오늘은 건축허가가 나 있는 토지를 구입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허가가 나 있다는 것은 건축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확인된 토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건축허가가 나 있다는 이유로 건축이 되며 인허가 비용 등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쉽게 매수하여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건축허가가 나 있는 토지를 매수하기 전 반드시 확인하여야 할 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허가사항의 명의 변경 절차 및 비용을 확인해야 합니다. 허가받은 사항을 명의 변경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만약 토지 소유자가 아닌 제삼자인 경우 명의 변경 절차에 대한 협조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건축허가의 유효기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최근에는 개발행위허가를 따로 하지 않고 건축허가를 넣을 때 필요 서류를 함께 넣어 허가를 받게 되어 인허가가 간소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착공신고는 건축허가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하여야 하며 부득이한 경우 일 회 일 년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축허가를 받은 후 삼 년이 지나면 건축허가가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건축허가는 준공의 유효기간은 없으나 개발행위의 유효기간은 이 년이 있습니다. 기간 내에 준공되지 않으면 허가가 취소되거나 과태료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연장을 신청해야 하며 연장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건축허가의 제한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건축허가에는 건물의 형태, 크기, 구조 등에 대한 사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하려는 토지에 내가 짓고자 하는 건물과 용도가 일치하는지 건축허가서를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가받은 사항을 수정하게 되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건축계획을 변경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매수 가격을 조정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관련 법규 준수 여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허가가 이미 있는 경우에도 해당 토지에 진행된 과정들이 관련 법규를 준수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허가가 다른 부분이 있다면 토지의 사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검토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의 지목별 주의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허가가 있는 토지가 농지라면 매매 계약 시 매도인의 토지 사용 승낙서와 건축주 명의 변경 동의서 등을 받아야 합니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신청한 후에는 잔금과 소유권 이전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임야라면 토지 소유자만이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명의 변경 가능 여부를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건축 허가가 난 토지 매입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성공적인 토지 매수를 위해서는 건축 허가가 나 있는 토지에 대하여 위와 같은 사항을 주의 깊게 확인하고 해당 지자체의 허가사항을 다시 한번 문의하는 등 확인, 확인, 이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